Baby, I want you to know.
네, 추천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. 상대가 선픽인데 고를 만한 게 없어요. 이럴 때가 제일 짜증나죠. 내가 후공인데 깔린 보스캐가 하나도 없어. 추천 100만 개 받으시려고 하시네. 가크레오나 좋고요. 그러면 저는 이제 앙헬을 가져가야겠죠? 랄프? 나쁘지 않아. 사이슈랑 타쿠마, 로버트? 그러니까 K만 잡았어도 그 뒤에 운영이 제가 훨씬 유리했거든요. 단단한 방캐가 많아서. 정말 바보 같은 짓이었어요. 오늘의 뻘짓 그 하이라이트. 킹조. 오케이. 방캐가 랄프랑 타쿠마가 있는데 애초에 깔린 방캐가 별로 많지 않았기 때문에 상대도 방캐가 별로 없을 거라는 가정으로 상대 방캐 다이몬 하나 있죠. 신고는 방캐라고 할 수가 없고. 그러면 좋았어. 이거 좋다. 이거 아주 마음에 드는데 앙헬을 먼저 까는 게 나으려나 킹을 먼저 까는 게 나으려나.
한조하지마님 20개 선물 감사합니다.
한조하지마님, 별풍선 20개로 열혈팬, 감사합니다. 크, 너무 너무 불쌍하다고 또 <laughs> 별풍선을. 아, 쉘미를 꺼내지 말 걸 그랬네. 이렇게 되면 역헬 다 가져가서 쉘미 존재 가치가 없어졌네요. 괜찮아요. 쉘미 기본 성능도 나쁘지 않아서. 이게 은근히 정상대전에서는 살무사 캐릭이 별로 안 좋거든요. 왜냐면은 살무사가 지속될수록 분노 수급이 많아서, 네, 분노 수급이 많아서 그게 되게 메리트인데 살무사의 메리트가 없어지는 거잖아요. 안 죽었다. 오케이, 좋았어. 킹오파 2달째인데 울리님 유튜브에 올라온 거 싹 다 봤어요. <laughs> 목소리 너무 좋아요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아, 정말 넘치는 사랑 감사합니다. 기분이 아주 좋네요. <laughs> 쉘미 다 갖다 버리고. 제가 진짜 살면서는 그렇게 목소리 좋다라는 얘기를 별로 못 들었는데 진짜 방송하면서는 진짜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저는 근데 못 들었지만 제 스스로는 제 목소리에 대해서 상당히 만족감이 <laughs> 있었거든요. 약간 재수없게 들리겠지만. <laughs> 네. 그랬는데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끝난 것 같죠? 어떻게 끝나려나 이게? 가크를 뺄까? 가크 빼는 게 안전하려나?
이상한, 지금 뻘짓하지 말고 제대로 해야지. 안 끝날 것 같은데, 잠깐만. 지금 쉘미가 지금 마비 걸린 걸 지금 생각을 안 하고 있었던. <laughs> 안 끝날 것 같은데. 아, 그럼 침묵이니까 차라리 그냥 얘를 칠까? 아, 그럼 어차피 분노는 차 있어요, 지금. 분각이라도 걸려라. 안 걸렸고요. 역관광각. <laughs> 상대 뭐 있었죠? 그러니까 상대 것도 제대로 못 봤네. 다 죽이진 못할 텐데. 왜냐면 침묵이 하나 걸려 있어서. 치즈로? 아, 괜찮습니다. 안 죽어요, 안 죽어요. 앙헬한테, 와씨. 크리가 뭐 거의. 앙헬 안 죽지? 오케이. 침묵 괜찮고. 해봤자 뭐 앙헬 죽고 레오나 정도. 어? 앙헬 안 때려? 가크를 때린다고 여기서? 왜 이런 좋지 않은 선택을 하는 것일까? 아, 뭐야, 왜 안 올라가? 큰일 날라고. 조로님 화팅이라고요? 여기 배신자가 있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왜 이렇게 약하냐? 세상에. 아자. 타쿠마 뽕을 먼저 받는 게 좋냐, 유리뽕을 먼저 받는 게 좋냐, 약간 계란이 먼저냐 닭이 먼저냐. 아, 이게 아니지? 아. <laughs> 사이슈 필로 레오나가 죽지 않을 겁니다. 오히려 사이슈 필을 쓰면 레오나 분노만 찰 거기 때문에 좋고요. 바이스 필은 당연히 앙헬한테 들어갈 테고 타쿠마는 죽지 않을 겁니다. 타쿠마가 혼자만 죽어도 뭐 thank you긴 하고. 잠깐만. 죽었네요. 잘 죽었다. 이쁘게 죽었네요. 이거는 피를 쓰면은 로버트가 죽을 테고 레오나의 체력이 상당히 많이 회복될 것이며, 좋아요. 3대2죠. 상대는 더 이상 낼 캐릭이 없고 사이슈를 앞라인에 넣는데 저는 얘를 빼고, 여기서 이제 실수하면은 진짜 침묵! 침묵 좋고요. 입딜 지렸고요. <laughs> 여기서 필이 안 차네? 찰 줄 알았는데. <laughs> 침묵은 아니고요. 괜찮아. <laughs> 사이슈 침묵 2턴이라서 상관없고, 치즈루가 피를 쓸 수는 있는데 써봤자 레오나 분노만 채워줄 거고, 레오나 침묵 걸렸고요.
좋았어. 끝났죠? 잠깐만. 끝난 건 변함이 없는데 당황스럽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어? 어? 네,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